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가곡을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백구십사 페이지를 찾아봐 주세요. 삼백구십사 페이지에 보면 들녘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삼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예, 찾으셨나요? 우리가 한 페이지만, 한 페이지하고 조금만 더 오늘은 해볼게요. 자, 이건 팔 분음표가 한 박자라서 보통 우리가, 어, 사 분음표, 그러니까 한 박자라고 알고 있는, 어, 그 노래를 두 배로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의 박자 알고 계시던 거를 두 배로, 그렇게 해서 한 박자로 알고 계시던 걸 두 박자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볼까요? 셋, 단. 여름에 들녘은 진실로 좋으시고 일찍이 일러진 아름다운 비유가. 예, 좀 굉장히, 어, 보통의 가곡보다는 굉장히 밑에 음에서 부르고 있죠. 그래서 그냥 말처럼 여름에 이렇게 부르셔도 됩니다. 어, 오히려 그 멋있는 가곡 소리로 부르면 더 힘든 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편하게 그냥 부르세요. 자, 다시 갑니다. 둘, 셋. 여름에 들녘은 진실로 좋으시고, 이게 여섯 박자입니다. 일찍이 일러진 아름다운 비유가. 그리고 피아노가 여섯 박자 있어요. 여섯, 촉촉해 이게 여섯 박자입니다. 땅끝까지 여섯 박자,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쉼표, 둘, 셋이요. 예. 어, 조금 여기는 쉼표까지 하면 아홉 박자나 돼서 조금 긴 곳이에요. 예. 앞에 어, 중간 아, 혹은 밑으로 느껴지시는 분도 있으니까 중간에서 부르다가 조금 올라가지요. 예, 올라갔다가 이제 나중에 또 내려오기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처음부터 둘, 둘, 셋. 여름에 들로를 진실로 좋으시고 이, 삼, 사, 오, 육. 일찍이 일러진 아름다운 비유와 셋, 여섯, 어떻게 걸음은 넷, 다섯, 여섯, 끝까지 이루어져. 이, 삼, 사, 오, 육. 쉼표 조금만 더 갈게요. 일항에 넘치고 이, 삼, 사, 오, 육. 자, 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에서 부르다가 위로 갔다가 오늘 그 뒤에 부른 데는 따다다 부르다가 갑자기 확 내려가죠. 예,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으시면 얼마만큼 내려가는지 모르고 있다가 어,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름에 셋, 여름에 들로를 진실로 좋으시고 일찍이 일러진 아름다운 비유가. 자, 들어가요. 적적해 걸음걸음 땅끝까지 이루어져. 쉼표 둘, 셋. 일항에 넘치고 일항에 그 다음에 굉장히 밑으로 내려가신다고 생각해서 일항에 넘치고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일항에 넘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훨씬 감사하겠습니다. 예, 한 번만 더 부르고 이제 다른 노래를 가겠습니다. 이, 삼, 사, 오, 육. 여름에 들로를 진실로 좋으시고 일찍이 일러진 아름다운 기억 적적해 구름보다 땅 끝까지 이르자. 쉼표 둘 셋. 위로에 넘치고. 예, 뒤에는 다음번에 또 함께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번에 새롭게 익혔던 곡을 오늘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산의 언덕에 기억나시나요? 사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사백칠십구 페이지. 예, 요렇게 두 줄을 한번 부르고 또 한번 부르고 중간에 어, 다른 분위기로 갔다가 다시 한번 부르는 거 기억나세요? 예, 한번 가볼까요? 네, 반. 그리운 그의 얼굴 다시 찾을 수 없어도 화사한 그의 꽃 산의 언덕에 피어날지어니. 자, 갑니다. 둘, 반. 그리운 그의 노래 다시 들을 수 없어도 맑은 그 숨결 그의 숲속에 살아갈지어니. 자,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볼게요. 쓸쓸한 마음으로 둘, 셋, 반 일기 어두운 눈을 내려 둘, 셋, 반 이겼다는 둘, 셋, 반 바람 가을 지는 둘, 셋, 반 바람 이겼다는 둘, 셋, 반 인정 가을 지는. 이제 앞에 불렀던 게 다시 한번 나옵니다. 그리운 그의 다시 찾을 수 없어도 울고만 그 영혼 들의 숲속에 피어날지어니. 예, 좀 에, 말이 이렇게 지어다 이렇게 끝나지 않고 지어이 이렇게 어, 가사가 조금 시적으로 어, 끝나는 거, 마무리 짓는 거는 어, 이해가 되시죠? 예, 자, 그럼 한 번만 더 불러볼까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운 그의 얼굴 다시 찾을 수 없어도 화사한 그의 꽃 산의 언덕에 피어날지어니. 숨 좀 고르셔요. 셋, 넷, 반. 그리운 그의 노래 다시 들을 수 없어도 맑은 그 숨결 들의 숲속에 살아갈지어니. 씁쓸한 마음으로 들긴 더듬는 들김이 없거든 행여 바람지네 바람 불거든 인정다 불지네. 그리운 그의 모습 다시 찾을 수 없어도 울고만 그 영혼 들의 숲속에 피어날지어니. 예, 조금 익숙해지셨어요? 예, 어, 조금 더 나중에 반복을 할게요. 우리 그럼 다음 곡을 한번 가볼까요? 우리 어르신들이 잘 아는 노래입니다. 어, 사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예, 일 절은 지금 이거 안 찾고도 부르실 수 있으니까 찾으시면서 그냥 바로 가볼까요? 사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둘, 셋, 넷. 예, 잘 아시는 노래시죠? 자, 마음껏 부르시고 맨 끝에만 잊게 돼요. 이 부분만 살포시 부르는 걸로 한번 자, 가볼까요? 일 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일 절, 이 절 다 불러볼까요? 네. 반.
조용히 쓸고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영지도리 비바람 핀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살살 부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이 절 갑니다.
구루산 올린 달빛 타고 달빛 타고 흐르는 것 홀로 선 창밖에 울어지친 울어지친 그 옛날 추억진스런 추억은 애달파 서러움
살살.
되어 맺혔네.
예, 맨 끝에 살살하는 거 잘 해보셨어요? 예. 자, 그럼 한 곡 더 가볼까요? 음, 자, 우리 이 노래도 잘 아시는 노래입니다. 아, 페이지는 삼백오십 페이지입니다. 삼백오십 페이지. 제가 이렇게 치면 무슨 노래인지 딱 알아차리시는 분도 있죠? 예. 찾으시면서 부르실까요? 이 노래도. 둘, 셋, 넷.
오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며 그리워 나도 몰래 다리 머물고 눈에 띌까 다시 걸어도 뒤오면 그 자리에 서졌습니다.
예, 굉장히 좋아하시는 노래죠. 예, 이 노래를 다시 부르면서 중간은 아주 살포시, 그 다음에 위에 음이 나오면 마음껏, 예, 어, 나는 마음껏을 작게 어, 부르는 거를 마음껏으로 해볼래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어, 이렇게 부르셔도 돼요. 아, 나는 그냥 크게 마음껏 불러볼래 그러면 이렇게 부르셔도 돼요. 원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셔요. 자, 일 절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 그리워 나도 몰래 다리 머물고
자, 이제 나왔어요.
눈에 띌까 다시 걸어도 뒤오면 그 자리에 서졌습니다.
이 절도 가볼까요?
오늘도 비 가을 저녁 외로이 집 앞을 지나는 마음 잊으려 옛날 일을 잊어버리려 불빛이 비추기를 세며 갑니다.
예, 옛날 생각도 나시, 이 노래를 불렀을 때 옛날 생각도 나시는 분도 있으시죠? 예, 가사가 굉장히 좋은 가사입니다. 와닿는 가사지요. 예, 어르신들의 어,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